자, 이번에 배울 것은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인데 이름이 조금 어렵나요? 자, 사자랑 역자는 둘 다 어, 다른 사람한테 시킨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사역동사는 언제 씁니까? 시키는 거 표현할 때. 어, 그래서 시키거나 혹은 그냥 내버려 두는 거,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 표현할 때 쓰는 거고요. 사역동사의 문법의 틀은 사역동사 뒤에 동사니까 당연히 누구에게 시키는지가 와야 되겠죠. 누구에게니까 뒤에 목적어이죠. 목적어 뭔지 모르고 또 사역동사 목적 이렇게 외우면 절대 안 됩니다. 누구에게 시키는지, 그 다음에 그 시키는 행동, 행동은 동사 원형으로 예, 시키는 행동이죠. 어, 쌤이 어떤 학생들을 한번 사역동사가 뭐예요? 물어보면 학생들이 많이 그걸 외워놓습니다. 어떻게 외우냐면 사역동사는 오형식 동사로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외워놓는데 이게 그냥 그렇게 암기만 하면 힘만 들고 이해가 안 되는 공부가 되고요. 자, 사역동사, 동사 자리, 그리고 누구에게 시키는지 목적어, 그 다음에 시키는 행동, 동사 원형, 그냥 이렇게 알면 되고요. 어, 여기 동사 원형 자리가 시험에 아주 중요하게 나오는 자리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사역동사는 시킬 때 쓰는 동사인데 세 가지가 사역동사입니다. 물론 문제집마다 조금 더 있는 경우도 있는데 쌤하고 공부할 때는 세 가지. Make, 하도록 만드는 거죠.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have, 그 다음에 let, 내버려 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make, have, let 요 세 가지가 사역동사이고요. 이걸 이용해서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보면 그들은 나한테 공부하도록 시켰습니다. They 주어, 그리고 시키다 어, 현재형으로 쓸게요. 그냥 they make, 당연히 옛날에 만들었으면 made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나에게 시켰어요. 목적어 me, 공부하도록 시켰네요. study 이렇게 쓰면 되겠죠. 혹은 어, 그녀는 나한테 방 청소하도록 시켰어요. She has 나에게 clean my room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여기 나오는 study 자리, 그 다음에 clean 자리가 시험에 나오는 중요한 자리라고 했죠. 동사 원형 자리. 그래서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하면 여기에다가 study가 아니고 to study 적어 놓거나 혹은 studying 적어 놓거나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당연히 여기도 clean 대신에 to clean이나 혹은 cleaning 이렇게 적어 놓으면 틀리겠죠. 어, 그런데 동사 원형이 제일 기본이지만 때로는 목적어가 당할 때는 동사 원형 말고 과거 분사형이 올 수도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여기는 동사 원형을 기본으로 공부를 하면 되고요. 동사 원형이 아닌 to 동사 원형이나 혹은 뭐 ing가 붙어 있는 단어가 오면 틀리는 것을 알면 되고요. 딱 요 자리가 시험에 나오는 중요한 자리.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